봐봐요. 얘네 그 함수 항등식 중에 쳐봐. 말해봐. 그 이런 거 봤어요? 엑스 원하고요. 엑스 투가 같지 않으면 어 함수 값도 같지 않다가 무슨 함수게? 요게
일 대일 함수.
일 대일 함수예요, 이게. 그죠? 근데 그럼 여기에다가 이건 일 대일 함수거든요? 그럼 추가로 뭐가 붙으면? 추가로 그 공역하고 치역이 같다 붙으면 이건 뭐고 일 대일 대응이고요. 그쵸? 그러면은 이게 일 대일 함수고 지금 봐봐. 그럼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다? 근데 함수값도 작아요. 그러면은 요렇게 돼 있는 건 이거는 무슨 함수게 이건? 어? x값이 크면 함수값도 크다. 이게 증가함수예요. 어? 그러니까 이거는 한글로 안 나오고 요렇게 줘도 그냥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여기 하나 있고요. 그러면 삼 번이 뭐 있냐면 똑같은데 어 여기가 요렇게 그럼 x가 큰 값이 더 작은 값 나온다. 이건 무슨 함수게 이건? 어? 분위 파악하면? 얘는 감소함수예요. 그쵸? 그러면은 증가냐 감소는 어 x 크기는 우리가 숫자를 보면 알 수 있죠. 그러면 함수값도 크기가 정해져 있죠. 왜 이런 말을 하냐면 봐봐. 너네 지금 정의역이 일, 이, 삼, 사, 오야. 근데 공역이 팔까지가 있죠. 요만큼이 있거든요. 근데 삼은 오로 고정이죠. 그럼 삼은 오로 고정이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건 맞는데 이게 그럼 이게 무슨 함수야 이게? 이게 감소함수예요. x값이 클수록 y값 작으니까. 그러면은 지금 x값 큰 거는 사, 오가 두 개가 있고 삼보다 큰 게 작은 게 일, 이 두 개 있죠. 그럼 일, 이는 오보다 큰 쪽으로 가야 돼? 작은 쪽 가야 돼? x값이 작을수록 큰 걸로 가야 되니까 일, 이는 육, 칠, 팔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오는 못 가지, 같을 수 없으니까. 그러면은 일, 이가 육, 칠, 팔 가는데 야 그러면은 어떻게 이거 만약에 봐봐. 육, 칠, 팔 중에서 두 개만 고르면 어 칠, 팔 골라지면 일은 어디로 가? 어? 제일 큰 거인 팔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쵸? 그러면 이는 일로 가는 거 맞지? 그럼 얘네 가는 거는 육, 칠, 팔 중에 두 개만 고르면 되네요. 그럼 원래 우리 그 고등수학 상에서 공통수학상 거기서 배웠던 게 조합도 알고, 그러니까는 셋 중에 두 개 하나만 버리면 되는 거 맞죠? 그게 몇 가지예요? 세 가지예요. 그러면은 원래 쓰면 세 개 중에서 순서 없이 두 개를 뽑아. 그 두 개만 뽑히면 뽑힌 게 만약에 뭐 육하고 팔이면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냥 뽑으면 끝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게 삼십삼 개가 지금 일, 이 가는 수죠. 그럼 사, 오는요? 오보다 작은 수로 가야지. 얘도 순서가 정해졌지. 사가 큰 거 가야 되잖아. 그러면은 네 개 중에 두 개만 뽑으면 되죠. 그러면은 사, 오 가는 건 네 개 중에서 순서 없이 두 개 뽑으면 돼서 곱하는 건데 혹시 조합 계산 못한 사람 있나요? 네? 봐봐. 이거 니네 이거 뭐였어? 만약에 뭐 야 오 피 삼 뭐였어? 오 피 삼? 다섯 개를 순서 있게 세 개를 배열하면 얘 산수하는 그냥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었던 거고. 그쵸? 그래서 그러면 만약에 봐. 근데 엔씨알을 산수하는 건 뒤에 거 factorial 분의 엔알 그냥 쓰고 이게 P 이렇게 쓰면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뭐 사 씨 이 산수하면 이거 이 팩분의 사 피 이인 거니까 이 분자가 얼마요? 분자가 분자가 이건 사 곱하기 삼이고 얘는 일 곱하기 이니까 다음 육 되는 거 맞죠? 얘는 삼인 거고, 그래서 얘가 육이면 그냥 삼, 육, 십팔 이렇게. 괜찮아요? 이거 조합 산수하는 건 나중에 확통하면 다시 배울 거고, 확통 갈 거도 갈 거라도 이건 알고 있어야 돼. 산수하는 건 그 공통수학 일 거니까.